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의도치 않게 네, 산디님도 초대하고 제 집도 일부 공개하게 되었네요. 네, 제가 방송하면서 한 번도 저희 집을 공개한 적이 없었는데.
잠깐 이거 게시물 좀 올릴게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여러분들 이거 노는 거 아닙니다. 저 이거 홍보 좀 해야 되니까 또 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니, 홍보 안 하셨는데 홍보, 홍보해주면 감사하죠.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 빠꾸님을 이제 컴프야 이제 브이이십오에 좀 이제 유입을 시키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네.
물론 이공이오도 되게 좋은 게임이죠, 여러분들. 근데 이제 브이이십오도 재밌는 게임이다. 그래서 또 소개 좀 시켜드리고.
네.
원래 하셨잖아요, 브이이십오를 하셨는데 안 하시니까 좀 같이 하면은 재밌고, 저도 이제 기아덱을 하고 있지만 또 기아도 재밌는 게 많거든요, 카드가.
네네. 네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같이 컨텐츠 하고 다음에 또 되면은 또 대회도 같이 열고 그렇게 하면 또 좋으니까 오늘 제가 또 일타 강사 느낌으로.
아, 네. 좋습니다. 그냥 생을 하면은 아무것도 모를 거 아니에요. 제가 그냥 시작해봤자.
그렇죠.
브이이십오는 결과, 결과적으로는 그 무현질 무과금 유저들이 과금 유저들을 잡을 수가 없는 시스템이잖아요.
음.
뭐.
브이이십오도 무과금은 됩니다. 아니 무과금 생각보다 마-, 요새 많이 해서 네, 비슷비슷합니다.
아, 그래요? 그렇군요.
네.
아, 나중에 한번 그러면은 컴프야 이공이오 대 브이이오 그 장단점 설명해주는 시간 한번 가-, 나중에 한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그냥 그래픽.
최단점이지. 컴프야 이공이오의 최단점 <laughs> 그래픽. 십 년째 같은 그래픽. 좋습니다. 한번 일단은 초보자 입장에서 어떻게 게임을 진행하면 좋을지 한번 산디님이 쭉 브리핑 해준다고 하시니까.
일단 네. 그쵸. 네. 이제 빠꾸님이랑 같이 이제 지금 여러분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그건 뭐예요?
덱을, 지금 덱을 보면 이렇게 지금 세팅이 돼 있는데, 사실 여기서 이 후보 있는 카드들은 싹 다 안 써요.
네. 네네.
똑바로 알잖아요. 지금 이거 이천이십삼 년도, 지금 몇 년도, 지금 몇 년도죠?
아, 이 년 전. 이천이십오 년이죠.
<laughs> 소크라테스는 지금 뛰지도 않잖아요.
은, 없죠, 없죠.
예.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카드는 싹 다 버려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이 라이브 카드 세트대 포인트가 있는데, 이거는 옛날 카드라서 지금 세트대 포인트가 사로 측정이 돼 있는데, 이게 현역 라이브 카드, 그냥 여기 연도가 없는 이 라이브라는 카드가 있어요.
네. 음. 네. 네네.
연도가 없는 이런 카드들은 세트대 포인트를 곱하기 이를 받아요. 그래서 이게 세트 포인트 높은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라이브 카드를 먼저 후보에 채워야 돼요.
음.
브이원은 시즌 시작하고 나서 전반기 끝나기 전까지, 그리고 브이투는 올스타전 시작하고 나서 나오는 카드, 후반, 후반기 끝날 때까지, 브이쓰리는 야구 시즌 끝나고 나오는 카드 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네. 아, 전반 끝나기 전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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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브이원 카드는 브이투가 나오면 뽑을 수가 없어요. 뽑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건 좀 특수한 경우라서 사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좀 뺄게요.
음.
근데 올스타 카드는 따로 있어요. 라이브 카드가 올스타 카드로 바뀔 수 있거든요.
네.
제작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일단은 먼저 세트대 포인트를 먼저 채워야 돼요.
네.
오성 카드는 좀 쓰임새가 많아요.
아, 그래요? 어.
오성 카드는 버리면 안 되고, 예, 사성 카드까지는 오늘 좀 카드를 좀 뽑아야 되니까 제 방출의 개념이보다 제작으로 바뀌는 거예요.
음. 방출이에요?
제작 카드로 카드를 계속 뽑아야 돼가지고.
어. 너무 안 나오는데, 기아? 끝났는데? 거지 같네, 게임이.
이거 하나씩 뽑은 거 아니에요? 오성이다.
오성 이거는 한 번에.
아, 근데 그래픽 확실히 좋다.
어? 여기서? 와, 이거
기아만 빼고 다 한 거야 지금? 개쓰레기 같은 게임.
기아, 기아가 없네. 어, 한번 볼게요. 이게 여기서 세트 스코어를 이제 설정하면은 이렇게만 넣으면 되고, 지금 이 딱 이 라인업이 가장 세고요.
네.
타자진은 여튼 딱 이렇게 세팅을 했잖아요.
네.
이제 그리고 오늘 선수 하나 만드는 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선수 하나를 만들고 어떻게 육성을 하는가.
좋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다른 선수, 다른 카드 나올 때 이제 빠꿈님이 그 선수 육성하고 이제 보여드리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 저희 덱은 답이 없는 거네요 지금.
지금 여기 있는 카드에서 쓸 수 있는 카드는 사실 전준우 말고 없어요.
<laughs>
여기 사실 이거보다 좋은 카드가 있어요.
황제균도 없, 쓸모 없어요?
황재균 스탯이 이렇잖아요.
음.
칠십, 파워에 칠십에 정확도 칠십오, 이대호 같은 경우는 팔십사, 팔십칠.
우와, 팔사팔사네.
네.
<gasps> 그 이외에 다른 것들은 별로 안 중요해요?
스탯 보는 거는 보통 이제 파워, 정확도, 선구를 많이 보죠. 브이십오는 전체적인 고루고루 성적을 다 봐야 돼요. 왜냐면 이 파정선, 파워, 정확, 선구도 봐야 되고 핫콜드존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잠재력도 봐야 되고 파워, 정확을 좀 많이 보고 투수는 변화랑 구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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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정.
그래서 여기서 사실 여기 쓸 카드는 전준우 말고는 없어요.
그렇군요. 네.
그나마 장채근. 사실 이것도 안 쓰긴 해요.
그럼 뭐 써요, 그러면?
여기도 이제 임팩트 쓰거나 양의지 쓰거나 에프에이 시스템도 있거든요. 근데 에프에이 시스템은 사실 너무 심화 과정이니까 오늘 너무 많이 배우면 커버 걸리니까 오늘 딱 그거는 있다는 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있어요? 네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강철도 일단 만들어도 돼요. 이것도 이제 조합 카드가 있는데 이제 그쪽으로 넘기면 되거든요.
네네네.
이대진도 만들어도 돼요. 영입 카드라고 있어요. 시그니처 영입 카드.
네.
거기서 또 이대진을 쓰기 때문에 만들어서 넘겨도 돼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강철이 있으니까 이걸 일단 시카를 만들어 보죠.
네. 네. 그 전에 그 양현종 지금 국대는 그러면 쓰레기 카드인 거예요, 이것도?
가장 들어가기 좋은 포지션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 제일 좋아요.
뭐야, 이게! <laughs> 잠깐만!
<laughs> 여기 있으면 가장 일을 제일 잘해요. 이제 국대 카드가 여기 보시면 이제 등급당 이제 포인트가 또 상승률이 또 이게 일반 카드에 비해서 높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면은 가장 일 잘하고 가장 포인트 잘 벌고 너무 좋습니다.
아, 어, 네. 네. 네네.
근데 지금은 스탯이 좀 높기 때문에 일단 쓰고 있기로 하죠, 여러분들.
그쵸.
<laughs> 너무 좋은 카드가 많기 때문에 딱히 안 쓰는 게 낫습니다.
김도영 금 쓸만해요? 반대로?
김도영은 쓸만하죠. 네, 보통 여기 이제 국대를 쓰긴 하는데 골글을 쓰는 사람도 있긴 해요.
아,
왜냐면 이제 선, 이제 선발에 윤석민을 쓰고 이제 왜냐면 그 자팀 골글은 한 장은, 한 장은 역시너지라고 있는데 그걸 안 바꿔 쓸 수 있거든요.
어, 음,
여기 보면 시너지가 따로 있어요.
네.
골든글러브는 개수 제한이 있어요.
네.
랭킹 챌린지는 다섯 장이 제한이에요. 실시간 대전 네 장이 제한이에요. 자팀까지 포함하면 네 장이면은 너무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자팀 한 장은 빼줘요. 그 자팀 골글을 제외한 나머지 카드 네 장으로 실시간 대전을 채우는 거. 자팀 골글 한 장은 디버프를 안 받고 그냥 쓸 수 있어요.
아, 아홉 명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아, 아,
네, 개수 제한이 있어요. 근데 이제 기아 지금 골든글러브 나온 게 윤석민이랑 김도영이 있거든요. 가장 많이 쓰는 카드. 보통 그래서 윤석민 골글을 선발로 쓰고 여기는 국대 김도영이 있으니까 국대 김도영을 쓰고 그렇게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그게 맞지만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대, 음,
디테일하게 가면은 기아는 선발에 골글은 윤석민 써야 되고 타자는 뭐 삼 루 김도영은 국대를 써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만, 사실 너무 디테일까지 하면은 게임 너무 어지럽고 똑같은 사람 다 똑같이 쓰잖아요.
네.
자기 개성 찾는 게 중요하긴 해요. 일단 이강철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훈련도 중요해요, 근데.
좋습니다. 네.
어, 딱 이렇게 하면은 훈련 돌파 다 했어요.
됐어. 네.
근데 훈련 돌파를 다 하면 좋은 게 첫 번째 슬롯에 스킬 레벨 일 증가합니다가 적혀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이게 뭐냐면 얘네는 전부 다 한데 얘는 오 렙이죠.
네네.
훈련 돌파라면 여기만 스킬 레벨이 일이 증가를 해요.
어,
시그니처, 임팩트, 국대는 이렇게 훈련 돌파하면은 이게 이렇게 올라가요.
네.
일단 훈련 넣어볼게요. 더 올라가는 거죠. 지금 이십오, 이십오까지.
이십오까지. 네.
재분배를 들어가서 이제 보통 일반적인 스탯 분배 확률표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변화 구위만 따져가지고 둘이 합산해서 삼십삼?
네. 그쵸. 네.
삼십사 정도? 나머지 상관없이 보통 이제 구속이랑 수비는 좀 의미를 안 두거든요.
네. 왜 구속은 의미 안 둬요?
그래서 스탯이 낮아도 백육십을 던지고 스탯이 높아도 백육십을 던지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구속이랑 스탯이 좀 의미가 좀 많이 떨어져요.
뭐야? 어,
그래서 이제 구속이랑 수비를 놓고 재분배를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탯 분배를 한번.
삼십오 잘 붙냐, 한 방에. 봤지?
어, 일단 이십팔.
와, 안 됐네.
와, 이십팔은 사실 낮긴 한데 이강철을 오래 쓸 카드는 아니거든요. 그 어차피 또 계승 넘어가면은 또 훈련해주고 또 분배해야 되거든요.
아, 아, 그렇습니다. 아,
강화를 들어가서 뭐 브이이십오를 하신 분들은 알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면 한 개 돌파 먼저 할게요.
네.
이렇게 한 돌 하면 돼요.
한 개 돌파 십 뚫린 거죠.
네, 이제 시카까지 강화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이 강화 카드 똑같은 기아 카드가 있죠. 이 카드가 복구 확률이 있어요. 한 장을 넣으면 이십오 퍼센트, 크리티컬도 십 퍼센트가 증가하죠. 크리티컬이 뭐냐면은 한 번에 두 단계 증가할 수 있어요.
두 번 가는 거. 네.
두 장을 넣으면 오십 퍼센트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복구 배치 오십 퍼센트, 이거 오십 퍼센트거든요. 백 퍼센트고 넣으면 복구 확률 백 퍼센트죠.
네. 네네.
이렇게 보통은 채워서 해요. 그 다음에 재료 카드를 넣어요. 이 카드 넣고 그래서 배지 넣고 크리티컬 배지 넣고 이러면 십칠 퍼센트인데 크리티컬 사십오 퍼센트, 강화 복구 강화는 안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시카를 만들어요.
그럼 몇 프로예요? 지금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네. 네. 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이 강화 카드는 있잖아요.
어, 네.
이 카드의 별을 따라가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오성이잖아요. 그럼 얘는 오성 카드가 되는 거예요. 여기 근데 예를 들어서 임팩트 카드가 있잖아요. 이 선수들은 사성이죠. 그럼 얘네는 확률이 이 사성 카드랑 똑같아요. 얘네랑 오성이랑 차이가 많이, 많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 카드에는 보통 제로 카드 이걸 안 쓰는 게 좋아요. 근데 이 오성 카드는 십사 퍼센트니까 이 카드를 쓰면은 칠 퍼센트의 확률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네.
쓰긴 쓰되 많이 안 쓰는 게 좋다. 이 카드는 여러분들 이 카드의 별성을 따라갑니다. 별을 따라가요. 임팩트 카드에는 웬만하면 이 카드를 쓰는 것보다 시그니처나 오성 카드에 쓰는 게 좋아요. 이거는 안 알려주거든요, 컴프야에서. 이거는 해봐야 아는 거예요.
많이 털려보고 경험한 체득한 결과인 거죠.
네, 그쵸.
오케이.
붙은 것 같은데?
어?
와, 바로 시카.
크리티컬인데?
이겁니다.
오, 근데 이제 제구랑 구에 올라가 많이 올라갔네요.
네. 그쵸. 이게 오성 카드는 또 이게 스탯 올라가는 게 또 상승치가 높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십 화가 이제 시작이니까 뭐 이렇게 엄청 대단한 것도 아니죠, 이게.
그쵸. 이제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강철 카드가 있으면 각성 재료로 넣으시면 돼요.
음, 음, 음.
이, 이러면 이제 각성이 열려요. 일각일 때마다 이렇게 올라가는, 올라갈 때마다 추가 효과가 따로 있고. 근데 요거는 사실 빠꾸님이 지금 이제 입문자 느낌이잖아요. 이거는 솔직히 지금 알면 좋은데 기억하기 힘들어요.
건들 거 아니다. 예. 예.
이 따는 것만 알아주시면 돼요.
그럼 각성은 뭘 넣어야 되는 건데요?
똑같은 이강철 카드, 구십칠 년도 이강철 카드를 넣으면 플러스 삼 각이 바로 되고 삼, 한 방에 삼.
한 방에?
구십칠 년도가 아니라 구십오 년도 이강철을 넣으면 플러스 일 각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똑같이 시그니처만 넣을 수 있어요.
구십칠 년.
임팩트는 임팩트끼리, 골글은 골글끼리, 국대는 국대끼리, 계승도 똑같아요.
음. 아.
똑같은 카드끼리 됩니다.
그러니까 임팩트에서 시그니처로 못 넘어가요. 시그니처에서 임팩트로 못 넘어가요.
음.
그래서 아예 성질 다른 카드예요. 그리고 지금은 잠재가 돼 있지만 안 됐다고 가정하고 무조건적으로 장타 억제력, 그 다음 변화구 구종, 범타가 될 확률이 증가합니다.
여기서 뭐가 좋아요, 그러면? 네. 장어. 네.
이렇게 있었죠. 네.
음.
이게 안, 요새 잘 안 떠요. 이게 잠재가 진짜 망해가지고 잠재가 이상해요 요새.
어.
어, 이거 잘 뜬 거예요.
어, 됐다!
이렇게 되면 돼요.
어.
이제 잠재까지 했죠?
또 있어요, 뭐가?
컴프야는 끝이 아니죠. 스킬을 해야죠. 컴프야의 가장, 가장 매력적인 컨텐츠죠.
아, 스킬이야. 아.
스킬. 사실 스킬이 중요도가 있어요. 뭐가 더 좋고 뭐가 더 좋고.
네.
근데 이거는 이걸 알려드리면 오늘 밤새야 돼요. 근데 그러긴 좀 힘드니까 그냥 스킬을 한다는 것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네.
일반 스킬은 여기서 바로 바뀌거든요.
네.
일반 스킬 사실 다 별로 안 좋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아, 클러치 피처도 별로 안 좋나 보구나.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킬이 그냥 바뀌는 거고, 고수변은 신, 그쵸?
어. 알아요, 뭔지 알아요, 그거는. 똑같아요, 그거는. 네.
아, 이거 똑같아요 이거.
네, 똑같아요.
아, 이렇게 하나 달고 이렇게 하고.
네. 지금 이거 스킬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쓰레기 되는.
아, 나중에 이제 빠꾸님이 컨텐츠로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알려드리는 정도니까.
아. 아, 네네네네네.
네. 그리고 여기 특훈이 있는데 이거는 세트 덱 스코어를 올리, 올려주면서 이걸 넣고 특훈 누르면 올리, 네, 하나 올리면서 세트 덱 포인트도 올라가요.
네. 돌린다 하면? 네. 하나 올려고 시그니처를 태우는 거예요? 그러면? 네. 최대 몇 가지 올리셨어요?
시그니처는 팔, 임팩트는 칠, 그리고 국대 카드도 팔, 라이브 카드는 애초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는 제외하고 골글은 육.
아, 십이고, 네.
여기까지 하면은 육성이 다 돼요. 두 번째가 뭐냐면 포지션 특훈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 포지션에 스탯을 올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는 꼭 해주셔야 돼요.
어,
이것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오성 카드를 많이 모아놔야 돼요.
네. 아, 포지션 특훈?
나중에 되면 오성 카드 이거를 재화로 많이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컨텐츠에 웬만하면 쓰지 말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성 카드를 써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골든글러브도 해야 되고 컨텐츠를 해야 되니까 쓰는 상황이 온다면 우선적으로 써야 되는 건 라이브 카드, 그리고 중복된 선수, 그리고 만약에 중복된 선수가 없어요.
음, 음,
그럼 뭐 해야 돼요 하면은 삼루수랑 외야 카드가 오성 카드가 많이 잘 떠요. 카드도 많, 카드도 많고 빈도도 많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외야랑 그 삼루수 위주로 먼저 쓰시면 돼요.
네. 네네.
오성 카드는. 이게 이 컨텐츠가 좀 뉴비 많이 폐사하게 만드는 컨텐츠긴 해요.
근데 이거는 비슷한 시스템이 컴투스 프로야구도 있습니다.
사실 이게 여러분들 이걸 왜 지금 알려드리냐면요.
네. 네. 네.
제가 컴투스를 빠꾸님이 오늘 거의 오백 일만 켰잖아요.
네네.
지금 패키지 못 떴죠? 골든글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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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든글러브 또 주죠.
톱.
골든글러브 또 뽑으라고 또, 또 현질하라고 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 사람들 다 골글만 집중적으로 해요.
네.
왜냐면 골글이 재밌거든요. 뽑기가.
음, 화려하고 좋아 보이니까 또.
화, 뽑기 등장도 화려하고 또 이펙트도 있고 카드도 삐, 삐까번쩍하고, 그러니까 이 내실을 안 다지고 그냥 골글만 뽑기를 해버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딱 골글을 딱 키우고 했는데 뭐 뉴비들한테 막 져요.
아,
신규, 뭐 무과금한테 져요.
네.
지는 이유가 포특을 안 해서 그래요. 이걸 안 하니까 이게 그냥 기초공사예요. 근데 이걸 안 하니까 그냥 다 무너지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접고 그냥 무조건 이걸 핵심적으로 해야 된다. 근데 이거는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우선으로 해야 된다. 후진 카드를 써도 포특이 높으면 얼추 쓸 수 있게 된다. 근데 포특을 안 하고 골든글러브를 쓰면은 거의 이 카드 성능으로 나온다.
근데 포틈은 뭐예요?
포틈은 이달의 선수라는 개념이 있어요.
네.
이 카드는 세트 스코어를 플러스를 더 줘요. 거기다가 스탯을 더 줘요. 지금 보면 오버롤 플러스 육 대 있죠.
네.
이게 스탯이 원래 기존 스탯이 칠십팔에 육십일인데 이달의 선수를 받으니까 파워가 육십 더 올라가요.
네.
파워, 정확도, 선구.
그러면 이번 달만 좋아진 거죠?
그쵸, 이번 달만. 그리고 세트 스코어가 팔에서 십이 돼요.
음.
max가 십이고 만약에 세트 스코어가 십인 애들은 십일이 되고 그런 식으로 세트 스코어도 더 오르고, 그래서 라이브 카드는 항상 모아놓죠.
음.
그리고 이제 새로 또 이제 다음 달 이달 선수 또 확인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투수는 전상현. 그러니까 미리 준비해 놓는 거죠. 여기까지 하면은 대충 설명이 다 됐고요.
네.
아, 그러니까 숙제를 내가 얘기를 안 해줬네. 숙제가 뭐냐면요.
네.
이제 딱 컴프야를 딱 시작해요. 제가 뉴비예요.
네.
컴프야 딱 시작해요.
네.
해야 되는 거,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네. 네.
하루 플레이.
네.
플레이볼 들어가서 리그 모드를 합니다.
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리그 모드를 해요.
네. 빠른 진행.
일반 대전을 스무 판을 돌립니다.
왜 스무판이에요?
스무 판을 돌려야 이게 데일리가 바로 깨져요.
음.
삼십 판을 돌려도 돼요. 그래서 보통 삼십 판 돌리는 거 좀 추천하긴 해요.
음.
왜냐면은 데일리는 스무 판이면 깨지긴 하는데 이벤트가 보통 삼십 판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네. 아.
그래가지고 삼십 판을 일단 해요. 그 다음에 랭킹 챌린지를 들어가요. 무료 갱신 있죠. 갱신, 갱신, 갱신하면은 포인트가 나와요. 포인트로 돌릴 수 있는 경우가 나오고, 포인트까지 다 돌리고 갱, 네, 스타 전까지 돌리고 그걸 이제 포인트 갱신을 줄여서 포갱이라고 해요.
스타 전까지. 네네. 음.
포갱까지 랭체를 돌립니다.
어.
지더라도 다 하셔야 돼요, 저거는 무조건.
네네.
그리고 홈런 레이스를 세 판을 하시면 돼요. 근데 원래 한 판만 해도 되는데 홈런 레이스도 이벤트가 또 세 판 요구한 것도 있고 다섯 판도 요구한 게 있는데 평균적으로 세 판이니까 스페셜 매치에 들어가요.
네. 이벤트 때문에. 네. 네네. 네.
잠재력 경기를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서 한 판만 하셔도 돼요.
어, 네네.
랜덤 플레이에서 한 판만 직접 플레이 하셔도 되고, 뭐 직접 플레이하면 토큰을 더 많이 주죠.
이랑 아, 더 많이 주니까.
안타를 치면. 그리고 이벤트 경기를 들어가서 네 판을 합니다.
네.
자동으로 네 판을 돌려도 돼요.
네.
그렇게 하면은 최소 컴투스 들어와서 해야 되는 숙제는 끝이에요.
어, 별로 안 맞네, 생각보다.
그쵸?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랭킹 챌린지가 좀 오래 걸려요.
네.
근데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클럽 대전 세 판을 해요.
네. 네.
매일매일 세 판을 해야 돼요. 그 외 나머지 타점 배틀이라고, 이거는 이제 사 일마다 한 번씩 하는 건데 타점 배틀을 또 해요.
음.
포인트랑 상품을 주거든요. 이건 숙제는 아니고 그 주에 있는 컨텐츠인데 해야 되는 거.
네.
도전 과제에서 이 업적을 받을 수 있어요. 업적을 받아서 일 일 보상까지를 받을 수 있는 게 방금 제가 말한 숙제 컨텐츠예요.
음. 아, 그게 숙제구나.
네, 이제 또 이벤트를 들어가면 응원 이벤트나 안타 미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다 알아서 열리거든요.
네네. 네.
이렇게 숙제가 다, 다 뚫리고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플레이가 엄청 많아요.
음. 이벤트 겁나 많네.
네, 여기 리그 모드 같은 거 하니까 이것도 바로 뚫리잖아요.
네. 네네네.
숙제하면은 알아서 뚫려요.
어, 실내는 그럼 필수예요?
실대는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또 스타를 주거든요.
네네. 네.
점수를 어느 정도 올리면 스타, 기본 스타를 주거든요. 안타 미션을 깨면은 삼백 스타를 줘요. 여기서 스타 수급이 또 가능해요. 이게 이제 사실 숙제라는 개념이 제가 이제 용어를 그냥 지어낸 거거든요.
네. 음. 일단 일일 퀘스트 같은 느낌이니까 하니까.
매일 해야 되는 거를 숙제. 네. 그리고 이제 쿠폰도 있거든요. 네, 쿠폰도 진짜 좋은 게 많아요.
네네. 아, 쿠폰.
네, 쿠폰도 꼭 쓰시고 정말 많거든요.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컴퓨터가. 네, 이거 다 좋으니까 이것도 이제 시간 되실 때 쿠폰 꼭 쓰시고.
네. 쿠폰은 그러면 컨텐츠 한번 쫙 몰아서 해야겠다.